존경하는 토카예프 대통령님, 경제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자흐스탄의 상징인 이곳 아스타나에서 양국의 희망찬 미래를 함께 여는 한 카자흐스탄 비즈니스 포럼을 개최하게 되어 기쁩니다. 중앙아시아의 중심국인 카자흐스탄은 토카예프 대통령님의 탁월한 리더십 아래 글로벌 복합 위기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경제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카자흐스탄의 경제 성장과 함께 양국 간의 교류도 1992년 수교 이래 가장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카자흐스탄은 중앙아시아에서 한국의 최대 교역국이자 투자국이 되었고, 한국은 카자흐스탄의 4대 교역국이 되었습니다. 카자흐스탄 국민들이 구입하는 신차 가운데 한국의 자동차가 3분의 1 이상을 차지하고, 또 카자흐스탄에서 수입한 원유와 우라늄은 한국의 에너지 안보를 튼튼히 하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경제인 여러분, 한국과 카자흐스탄은 상호 보완적인 산업 구조를 보유한 최적의 파트너로서 경제 협력의 지평을 계속 넓혀 나아가야 합니다. 우선 핵심 광물을 중심으로 공급망 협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카자흐스탄은 원소 주기율표에 나오는 대부분의 광물을 보유한 세계적인 자원 부국입니다. 한국은 광물 자원의 가공 기술과 함께 반도체, 배터리를 비롯한 첨단 수요 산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핵심 광물 탐사부터 개발, 가공, 수요 산업에 이르기까지 양국 간 협력 잠재력이 무궁무진합니다. 이번에 구축된 핵심 광물 공급망 파트너십을 바탕으로 핵심 광물 전반에 걸친 협력이 본격화될 것입니다. 또한 한국은 카자흐스탄의 인프라를 고도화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카자흐스탄 정부는 국민 복지 증진을 위해 교통, 전력, 가스, 주택 분야의 4대 인프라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알마티 외곽 순환도로, 심켄트 가스 복합화력 발전소와 같은 카자흐스탄의 핵심 인프라를 책임지고 성공시킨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공 역량과 신뢰성이 검증된 한국 기업들이 카자흐스탄 인프라 개발에 더 활발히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제조업 강국인 한국은 카자흐스탄 정부가 역점을 두고 추진하는 제조 발전 전략의 핵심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이미 자동차 분야에서 구체적인 성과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2021년 현대자동차가 처음으로 위탁 생산을 시작했는데 내년에 기아 자동차 조립 공장이 완공되면 CIS 시장으로의 수출도 본격화될 것입니다. 자동차를 넘어 제조업 전반으로 양국 간의 산업 협력이 확대될 것을 기대합니다. 이러한 경제 협력을 든든하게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양국 정부 간 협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한국은 공무원 역량 강화 지원과 함께 오랜 기간 쌓아온 디지털 행정 역량을 카자흐스탄과 공유할 것입니다. 경제인 여러분, 20세기 초반 격동의 시대에 양국은 동병상련의 아픔을 나누며 서로의 마음을 위로하는 사이였습니다. 친절한 카자흐스탄 사람들은 추운 겨울 강제로 이주해온 고려인들에게 곁을 내주고 바우르삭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고려인들은 정착한 지 2년 만에 척박한 땅에서 벼농사에 성공하여 근면하고 성실한 민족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자흐스탄의 당당한 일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 비즈니스 포럼이 80년 넘게 이어온 양국의 우정을 더욱 단단히 다지고 양국 경제인들의 연대와 협력을 한층 더 강화하는 계기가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